자, 이번에는 리스트, 어, 리스트에 있는 금을 안전하게 삭제하는 방법이에요. 아까는 원초적인 방법으로 그냥 우리가 딱 지웠는데 이제는 뭐래요? 안전하게 삭제하는 방법이래요. 자, 그러면 자, 안전하게 삭제하는 방법이, 뭐- 방법이 뭘까요? 자, 여러분들이 다 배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조건문을 이용해서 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확인을 한다. 어. 확인한 후에 지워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i는 a index 금 이렇게 하게 되면 자, 금이 금이 있냐? 있으면 당연히, 당연히 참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 해주는 거예요? 인덱스 금요일의 인덱스 길이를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준다? del 인덱스 길이를 받고 여기다가 i라고 해주면 되는 거죠. a ai 어. 그러니까 사실 여기다가 a 인덱스 금 이거 그냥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분리를 해서. 자, 그래서 실행해보면 print a라고 해볼게요. 자, 실행해보면 어, 금이 삭제가 되죠. 아까 같은 경우는 원초적으로 삭제를 했다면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정말 진짜 있는지 있는 그러니까 유무, 금의 유무 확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요거는 del 대신 뭘 쓴다? 리무브를 쓴다. a remove 해가지고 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실행해보면 둘 다 어, 금이 삭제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문제를 풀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거는 뭐 지웠다가 이거 잠깐 주석 걸어볼까요? 실행해보면 네, 금이 잘 삭제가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